안녕하십니까. 영명TV의 영명입니다. 오늘은 5번째 시간으로 그동안 강의 내용 중에 질문이 있어 부연 설명을 하고 천부경과 정역에 대해서 조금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의문 중에 삼변화 또는 삼변의 구절을 제가 앞전에 말을 했습니다. 삼변화 또는 삼변의 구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그 사계절이 있지 않습니까? 사계절. 그 사계절의 사자는 이목구비의 음양 사상 팔괘로 분파가 된다 그랬잖아요. 짝수로. 그러면 이목구비가 사가 되고 사계절의 사도 사가 되고 그 사주에 그 네 가지 기둥이 있다는 건 사상이 되는 거예요. 네 가지가. 그러면은 그 네 가지 중에서 사계절이 있잖아요. 사계절. 사계절 중에 그 석 달간이 한 계절이에요. 석 달이 한 계절. 그러면은 가을이다 그러면 가을 석 달이 있지 않습니까? 그 석 달이라는 게 삼변하고 삼변의 구절을 이루어요. 즉 마디를 이루는 거죠. 대나무처럼 마디를 이루는데
가을 3개월이 지나면 반드시 겨울이 오죠. 겨울 3개월이 지나면 봄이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변화 또는 삼변의 구절을 이룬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그 여기서 이제 특히 이제 겨울은 특히 오행에서 물에 들어가는데 다른 것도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물에 들어가는데 그 물이라는 게 색깔로는 검정색이에요. 검정색, 까만색이죠. 그래서 우주를 보면은 까만색이에요. 우주는 팔괘 중에 갑리수괘에 들어가는 거예요. 까맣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어째서 갑리수냐 이렇게 했을 때 그 팔괘 중에 갑리수괘가 그 초효가 음이고 중효가 양이고 상효가 음입니다. 그러면 음중의 양을 본 거죠. 그러면은 그 양은 어떻게 이제 우리가 보고 풀이가 되냐면은 물을 보면은 물 속이 다 보일 때 물을 보면은 다 보이죠. 투명하잖아요. 그 투명한 걸 양으로 보는 거고 우주에 있어서 뭐가 양이 되냐면 별빛이 양이 되는 거예요. 별빛이. 그래서 우주는 저 갑리수괘다 이렇게 보고 또 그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몸 중에 기혈이 있다 그러잖아. 그 혈, 기혈. 구멍 혈자로 보는데 그 기혈이 곧 그 갑리수괘가 되는 거예요. 까맣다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이게 우리 신체, 이제 그 야채 중에는 콩이, 까만 콩이 있어요. 까만 콩. 저기 서리태 같은 거. 그 까만 콩을 우리가 먹게 되면은 까만 거니까 우리 신체 중에 제일 아래에 있으면서 물을 관리하는 게 신장이에요. 신장 콩팥인데, 콩팥이 약한 사람들은 그걸 많이 먹으면 콩팥이 건강해져요. 튼튼해지고. 왜냐면은 그 물은 색깔이 오행 수고, 오행에서 수고, 또 색깔로는 까만색이고 그렇게 되니까는, 그 다음에 모발이 까맣잖아요. 그래서 그 서리태콩 까만 콩을 먹게 되면은 모근이 튼튼하고 머리가 윤기가 나게 되는 거예요. 윤기. 그 역시 감리숙계니까 그래. 감리숙계. 그리고 모발이 잘 빗어놓, 까마가지고 잘 빗어놓으면 광택이 나잖아요. 그 광택을 양으로 보는 거고, 그 이제 그 검은 거는 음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음 중에 양이 있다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천부경에서 저번에 그 1012 G1 2 1 1 3 그렇게 됐고, 10금 묵계와 3이라는 게 있죠. 1일 1을 쌓아서 10이 됐는데 그 1에서 10까지를 수의 기본수라 그래요. 그 수의 기본수라는데 그 기본수를 가지고 이제 생성을 해가지고 생수에다가 성수가 있죠. 5를 더해가지고 그래서 오행을 만들어가지고 우주는 오행으로 구성이 돼 있다. 또는 대자연계는 오행으로 구성이 돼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묵계와 삼은 뭐냐 하면은 다음 없이 삼으로 화있다라는 얘기는 앞전에 얘기한 삼극의 도리를 이어서 이제 1023, G23, 인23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러면은 1002는 뭐냐, G2, 인2 이건 뭐냐면은 천에도 1월이 있어갖고 음양이 있고, 땅에도 바다와 육지가 있어갖고 음양이 있는 거고, 사람한테도 음양이 있으니 남녀가 음양 아닙니까? 이제 천부경은 거기까지만 단락을 짓고요. 다음에 또 얘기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정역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역은 그는 주역이나 천부경처럼 연구를 한다거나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아니에요. 그 정역은. 그게 이제 그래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누가 했냐면은 지금으로부터 180년 전이나 190년 전에 김일부 선생이 계룡산에서 공부를 하다가 도서, 글도 있고 꾀도 있고 이게 그 허공에서 돌다가 뚝 떨어져서 이렇게 보니까는 그게 돼 있다 합니다. 그래서 그걸 연구를 한 20년 연구했다 그래요. 그래서 거기서 핵심이 지천태예요. 지천태. 지천태라는 건 64개 중에 있는 건데, 진천태라는 거는 하늘이 위에 있고 땅이 아래에 있어야 되는데 땅이 위에 있고 하늘이 아래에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통했다는 뜻이에요. 통했다. 그러는 거예요. 통했다. 그리고 그거를 그 천부경의 그 2007지를 보면은 이제 개벽을 의미하는 거죠. 개벽. 그리고 개벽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지금으로 말하자면 불가능한 거는 불가능해야 되는데 그 불가능한 게 가능한 시대가 되는 거를 개벽이라 그래요. 사람 목숨도 뭐 한 300년씩 살고 또 서울, 한국에서 미국 가기를 공간이동으로 해서 가요. 공간이동으로. 그런 거를 개벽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유전자병을 못 고치는 거 아니에요. 그 유전자병 건데 요번에 뭐 작년에 고친다 그러는데 이번에 그 한 거는 실험에서 고치긴 고쳤는데 유전자 가위로 이제 조작을 해서 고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한 25억 달러 그러더래요. 돈으로. 앞으로는 세월이 좀 흐르면은 이제 보험료 내고 하겠죠. 그 정도는. 그런 걸 개벽이라 그러는 거예요. 개벽. 그리고 그런 건데, 그러면은 2007지에서 2는 뭐냐 하면은 27, 불은 27로 돼 있잖아. 숫자가 27입니다. 근데 2는 하늘로 붙었고 7이라는 건 양화인데 요거는 땅으로 붙었어. 2007지니까는 2007지. 그래서 그렇게 돼서 개벽이 된 건데 그 7이 땅속으로 들어간 거야. 양화가 음화도 있고 양화도 있으니까 그 7이 땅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땅속으로. 땅속으로 들어가니까 뭐가 있겠어요? 그 이제 좀 여자 같은 경우는 양기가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좀 요즘은 좀 그런 경우가 있고, 그렇게 땅속으로 들어가면 이제 우리나라 간이 8개 중에 간위산에 들어가거든요. 간위산, 간방. 그러니까 간방에 들어가는데 간방이라는 건 8개 중에 초효는 음이고 이효도 음이고 상효를 양이에요. 그리고 뜻으로는 그칠 지자로 써요. 그런데 땅 속으로 양화가 들어가니까는 그 붙어있던 산은 어떻게 되겠어요? 양화가 산 속으로 들어가니까 화산이 터진다든가 또는 그렇게 그런 지진이 안 되든가 그런 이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유가 그래요. 앞으로는 그렇게 돼요. 그래서 그런 거고, 그러면은 그 2077이라는 숫자는 또 무슨 숫자라는 얘기야. 무슨 숫자? 북두칠성에 7개로 돼 있죠. 운동의 수라고 하는 중심적 운동의 수라고도 하는데, 북두칠성 7개 그 북두칠성을 중심으로 해서 별들이 운동을 해요. 회전을 해요. 북두칠성 중심으로 회전을 합니다. 운동을 해요. 그래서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얼굴에는 7개 구멍이 있어요. 칠규라 그래가지고, 즉 정신적인 작용을 하는 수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시절 인연이 다 한 거는 방탄소년단 7명인데 그 7명이 반대되는 미국에 가가지고 대통령을 만나서 통했다는 뜻이에요. 즉 개벽이라는 얘기. 그것도.
그래 비로소 이제 열리는 거예요. 문이 활짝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고, 그거를 우리 이제 불교 용어로는 시절이 도래했다라는 거예요. 부국 강토, 그 다음에 세상이 부러워하는 그런 나라가 되는 거죠. 한반도가 되는 거예요. 좀 길게 보면은. 그래서 그렇다라는 뜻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